자, 이번 시간은 맥머리 유기화학 제십구 장 알데하이드와 케톤, 친핵성 첨가 반응과 관련된 연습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각화학 문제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 보시면 다음 물질들은 알데하이드 또는 케톤과 친핵체 사이에 친핵성 첨가 반응에 의하여 만들 수 있다. 각각에 대한 반응물들을 확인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만일 반응 화합물이 아세탈이라면 카보닐 화합물과 알코올을 확인하라. 만일 화합물이 이민이라면 카보닐 화합물과 아민을 확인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 번을 보시면 지금 붉은색이 산소 원자잖아요. 이 원자 산소 원자들이기 때문에 이 형태는 아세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를 이제 골격 구조로 나타내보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요거는 지금 취약품 형태로 그려져 있기 때문에 요거를 평면 형태로 변환을 시켜보게 되면은 이쪽에 산소 원자가 존재하고 이쪽에 씨에이치 쓰리기, 그다음에 이제 수소 원자가 존재하는 형태, 구조를 이렇게까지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가 뭐냐면 아세탈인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앞쪽에 설명, 이제 문제상에서 제시가 된 것처럼 아세탈은 카보닐 화합물과 알코올이 반응을 해서 만들어내는 화학종이죠. 자, 그리고 이제 아세탈이 생성되는 반응의 메커니즘을 다시 한번 그려보시면 확인할 수 있지만, 이쪽에 산소 원자가 결합되어 있는 탄소 원자, 산소 원자와 이제 두 개의 산소 원자가 결합을 형성하고 있는 이 탄소 원자, 이 탄소 원자가 원래 무슨 탄소 원자였냐면은 카보닐 탄소 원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알코올은 이제 이쪽 편 오에이치기, 이쪽 편 오에이치기, 이 경우는 이제 어, 다이올 형태가 반응에 참여하는 거고요. 이쪽이 카보닐기가 되면서 알데하이드 형태의 반응 물질, 카보닐 화합물이 반응에 참여했던 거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떤 물질을 이용해서 합성을 할 수 있느냐, 이쪽에 오에이치, 오에이치기, 이런 이제 다이올 화합물과 카보닐 화합물로는 그렇죠, 아세트알데하이드라고 하는 알데하이드 화합물, 이 두 화합물을 보통 이제 산소권 하에서 반응시키게 되면은 제시된 형태의 고리형 아세탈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비번은 이쪽 편에 지금 질소 원자가 존재하네요. 질소 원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어, 질소 원자가 이제 이중결합으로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민 화합물입니다. 요거는 이민이고요. 자, 이민 화합물은 카보닐 화합물과 그렇죠, 아민 화합물이 만들어져서 이제 합성을 해서 어, 형성을 하는 거고, 그 아민은 일 차 아민이죠. 그래서 여기 부분이 실제 어, 반응 과정 중에 생성이 됐던 거기 때문에 이 반응물은 이쪽에 이제 엔에이치 투 화합물, 이게 일 차 아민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탄소가 뭐가 되는 거냐면 카보닐 탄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 편은 메틸기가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세톤입니다. 그래서 아세톤과 일 차 아민이 축합 반응을 통해서 이민 형태를 합성할 수가 있고요. 자, C번도 보시면 여기 질소 원자가 존재하는 상태네요. 자, 그리고 질소 원자에 인접한 탄소, 거기에 이제 이중결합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화합물은 뭐라고 볼 수 있냐면 엔아민입니다. 엔아민 화합물이 되는 거고, 엔아민 화합물의 합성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는 어, 이미늄 이온으로부터 이쪽에 수소 원자가 제거가 되면서 이중결합이 형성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의 전구체 물질을 그려보게 되면은 자, 이 형태였습니다. 이 형태로부터 여기에 수소 원자가 제거가 되면서 엔아민이 됐던 거죠. 그럼 이 형태는 질소 원자가 지금 플러스 차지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앞쪽에 이민 형태와 유사한 거죠. 여기 부분이 반응 과정 중에 새로 생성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어, 이미늄 이온은 이런 카보닐 화합물과 어, 기본적으로 엔아민 화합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카보닐 화합물과 이 차 아민이 반응을 통해서 합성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쪽 편에 질소를 포함하고 있는 오원환 화합물, 그렇죠? 피롤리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 사이클로펜타논과 피롤리딘이 축합 반응을 하게 되면은 어, 엔아민이라고 하는 화합물을 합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D번 화합물을 보시면 여기에 이제 산소 원자가 존재하는 상태네요. 산소 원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알코올 화합물인 거죠. 자, 이 화합물은 어, 알코올 화합물, 이거의 전구체는 여기에 수소 원자가 붙기 전에 O 마이너스의 alkoxide 형태였을 거예요. 이게 산처리가 되면서 어, 이런 형태의 이제 알코올 화합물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alkoxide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전구체를 찾기 위해서 어떤 식의 전자이동을 해주시면 되냐면, 일단 이걸 내리는 거예요. 여기가 다시 카보닐기로 돌아가죠. 그럼 끊어지는 결합이 세 개가 가능한 거예요. 요게 끊어질 수 있고요. 요게 일 번 루트, 요게 끊어져 나갈 수 있어요. 이 번 루트, 요게 끊어질 수 있습니다. 삼 번 루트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일 번 루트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루트는 이쪽 편 결합이 끊어져 나가는 거죠. 여기가 끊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탄소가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시약을 뭐로 생각하시면 되냐면 그리냐드 시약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isopropyl 형태의 이제 그리냐드 시약과 뭐를 반응시키는 거냐면 알데하이드죠. 이쪽 편에 수소 원자. 그리고 여기를 아릴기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그냥 아릴기. 그래서 이러한 이제 방향족 형태의 알데하이드를 반응시키게 되면은 어, 제시된 형태의 알코올 화합물을 합성할 수가 있고요. 어, 이 번 루트로 끊어진다. 그럼 수소가 첨가가 되는 거죠. 이거는 어, 물론 이제 알킬기가 첨가가 되는 것도 환원 반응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이거는 수소 음이온, hydride가 첨가되는 반응이고요. 이러한 이제 케톤 형태의 어, sodium borohydride 혹은 리튬 알루미늄 hydride 같은 이제 수소 음이온 형태의 시약을 반응에 참여시켜주게 되면은 이러한 이제 알코올 형태를 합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이쪽 편 아릴기가 떨어져 나가는 거죠. 자, 이런 형태의 카보닐 화합물에 여기도 역시 그리냐드 시약이 되는 거겠죠. 지금 씨에이치 쓰리기 톨루엔기네요. 고 엠지비알. 이 경우는 이 세 가지 반응 조건을 통해서 제시된 형태의 화합물을 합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팔 번 아래의 분자 모형은 알데하이드 또는 케톤의 친핵성 첨가로부터 생성된 정사면체형 중간체의 표현이다. 반응물을 확인하고 친핵성 첨가 반응이 완결되었을 때 생성되는 최종 생성물의 구조를 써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삼 차원 구조는 이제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산소 원자 존재하고 여기도 질소 원자가 존재하네요. 그래서 평면형으로 바꿔보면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동일한 탄소 원자에 음, 알코올기, 오에이치기와 질소 원자를 포함하고 있는 거, 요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카비놀 아민이라고 부릅니다. 보통 이제 오에이치기가 결합되어 있는 탄소, 이거를 카비놀 탄소라고 얘기를 하죠. 그 카비놀 탄소 원자에 질소 원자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카비놀 아민이라고 부르고요. 이 카비놀 아민은 어, 카보닐 화합물의 질소 원자가 친핵체로 첨가 반응할 때 일 차적으로 생성되는 중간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이거의 전구체를 찾아야겠죠. 전구체는 어떻게 찾아주시면 되냐면, 자, 이러한 카비노아민 화합물은 앞쪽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질소 친핵체가 공격을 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어쨌든 카보닐기가 공격을 받으면서 어, alkoxide 형태의 중간체가 만들어졌을 거예요. O 마이너스, 그다음에 이런 형태였겠죠. 여기에 산을 처리해주게 되면은 이런 이제 알코올 화합물이 만들어지는 거고, 자, 여기가 내려오게 되면은 카보닐 화합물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끊어지는 결합이 뭐다? 질소 쪽 결합이 끊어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오원환인데 pyrrolidine 타입이 될 것이고요. 이쪽 편은 케톤 형태가 되겠네요. 자, 이 두 화합물이 반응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이제 일 차적인 carbinolamine 형태의 물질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 차 아민과 음, 케톤이 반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최종 생성물은 뭐가 돼야 되냐면 엔아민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보통 이제 질소 친핵체가 공격하는 경우에는 어, 약한 산성 조건하에서 진행되는 게 반응 속도나 수율적인 측면에서 가장 유리하기 때문에 여기는 산성 조건하에서 진행이 된다. 산촉매 조건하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도 이제 H 플러스 산을 처리해주게 되면은 제일 먼저 산이 첨가되는 부분이 어디가 되냐면 여기 부분이 되겠죠. 물론 질소 원자의 protonation, 양성자 첨가가 될 수 있지만 질소 원자에는 양성자 첨가가 돼도 더 이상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여기 오에이치기가 결합이 오에이치기 쪽에서 양성자 첨가가 되면은 그때는 변화가 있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질소 원자 이쪽이 이중결합이 되면서 메틸기, 아이소프로필기가 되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뭐가 떨어져 나오냐면은 물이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물이 이탈기로 떨어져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이제 질소가 플러스 차지를 가지고 있는 상태. 이게 이미늄 이온 타입이 되는 거고요. 요게 안정화되기 위해서 어떤 어, 변화가 일어나게 되냐면, 자, 여기에 존재하는 수소 원자 혹은 이쪽에 존재하는 수소 원자를 어, 염기적인 성격의 물질을 공격을 하면서 엔아민 타입으로 바꿔줄 수가 있는데, 이 경우는 이쪽 편 수소 원자에 대한 선택성이 더 크죠. 그래야 더 많이 치환된 형태의 알켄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공격을 하고요. 이쪽에 씨에이치 결합이 끊어지면서 이중 결합을 이쪽으로 만들어주고 질소 원자 쪽으로 전자쌍을 넘겨주게 됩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이쪽 편은 이제 씨에이치 쓰리기가 존재하는 거고요. 이중결합의 다이메틸기. 네. 이런 골격을 가지고 있는 어떤 화합물? 엔아민 화합물. 엔아민 화합물이 생성이 됐네요. 자, 다음 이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세톤과 다이메틸아민으로부터 만들어진 엔아민은 가장 낮은 에너지 형태로 아래에 나타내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뭐 뒤쪽에 문제로도 물어보긴 하지만 어, 이쪽에 질소 원자의 이제 혼성화를 물어보는 문제가 있죠. 자, 구조상 여기가 지금 평면 삼각형 배향으로 그려져 있어요. 원래 이쪽에 질소 원자 같은 경우 비공유 전자쌍 하나에 이 결합을 세 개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입체수로는 사고 어, 에스피 쓰리 혼성이 되는 게 맞는데 평면 삼각형 구조를 가지고 있다. 여기 질소 원자 혼성화는 일단 에스피 투 혼성이라는 얘기거든요. 에스피 투 혼성에 피 오비탈이 존재해요. 그리고 그 피 오비탈에 비공유 전자쌍을 놓는 거죠.
그렇게 혼성화의 변성이 일어난 이유는 뭐다? 이쪽에 탄소-탄소 이중결합에 존재하는 p 오비탈과 conjugation을 이루어서 공명구조를 만들기 위해서인 거죠. 그래서 여기 질소 원자는 에스피투로 혼성화되어 있으면서 평면 삼각형의 기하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문제가 뭐였냐면은 A번이죠. 질소 원자의 혼성화 에스피투 혼성이고요. 기하 구조는 평면 삼각형 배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고립 전자쌍을 가지고 있는 질소 원자의 오비탈은 무엇인가? 즉, 비공유 전자쌍, 고립 전자쌍이 어느 오비탈에 존재하느냐라고 하는 걸 물어보는 거죠. 음, 여기가 에스피투 혼성이잖아요. 그게 에스피투 혼성 오비탈이 총 세 개가 존재해요. 그게 이쪽에 탄소 원자들과 결합을 형성하고 있는 거고, p 오비탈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이 질소 원자에 존재하는 비공유 전자쌍은 어디에? 바로 p 오비탈, 질소 원자의 p 오비탈에 존재하게 됩니다. 자, C번 이중결합의 p 오비탈과 고립전자쌍을 지니고 있는 질소의 오비탈 사이의 기하학적 관계는 무엇인가? 자, 이쪽 앞쪽의 구조를 다시 보시면, 자, 이쪽에 p 오비탈이 이렇게 존재하죠. 여기도 p 오비탈이 존재합니다. 요게 파이 결합을 형성하고 있는 거고, 여기도 p 오비탈이 이렇게 존재하죠. 즉, 평행하게 존재합니다. 평행하게. 여기 세 개가 지금 여기에 표현되어 있는 결합들, 여기 지금 제가 나타내고 있는 결합들, 이것들은 모두 다 동일 평면에 존재하기 때문에 p 오비탈들이 그 평면에 대해서 수직으로 서 있게 되면은 다 평행해요. 즉, conjugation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평면, 평행한 상태로 존재하는 거고요. 왜 이 기하학적 표현이 가장 에너지, 가장 낮은 에너지를 나타낸다고 생각하는가? 공명구조를 만들 수 있는 구조가 되고, 그 공명구조를 만듦으로 인해서 어, 전자들이 비편자화가 돼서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가장 낮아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